자, 금일은 제가 한일사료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한일사료 같은 경우는 7,670원 신고가 달성하고 나서 현재 계단식 하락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사료 관련해서 테마가 워낙 셌었다 보니까 이 당시 매수하시고 지금도 물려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들은 생각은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여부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 우리가 체크를 하려면 결국 세력들의 자금이 이탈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간단하게 우리가 바닥에서부터 체크를 하게 되면은, 자, 세력 포착 신호가 이 당시에도 포착이 됐었고 앞전에도 포착이 됐었어요. 그런데 밑에 연두색 선 보시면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여기도 포착이 됐었죠. 즉, 이 라인들이 전부 다 매집 라인이었다는 거고 이 라인들도 전부 다 매집 라인이었다는 겁니다. 아래쪽에 거래대금들을 보시면요, 특정 구간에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들이 여러분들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물론 중간중간에 급락이 나오는 요소들, 이런 물량이 뛰쳐나오는 요소들도 있었지만, 자, 들어온 수요 대비해서 나가는 수요가 훨씬 적다는 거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결국에 들어오는 매물의 수가 월등히 많으니까 신고가를 당연히 달성을 한 거고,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신고가를 찍고 나서 빠지고 있는 이 라인들입니다. 자, 이 라인들을 보시면 거래대금만 여러분들 보셔도 한눈에 아실 수가 있겠죠. 아, 앞쪽에 들어왔던 거래대금들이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전혀 없구나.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들이 종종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 결국에 세력들은 7670원에서 단 1%도 물량을 털질 않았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신고가 새로 갈 수 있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물량을 털질 않았겠죠. 자, 그런데 그냥 계속 위로만 올리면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추격 매수로 따라붙고, 그럼 본인들이 확보를 해야 되는 물량이 이 정도로 하게 되면은 개인 때문에 이 정도 물량을 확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주가를 급락을 시켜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받아내고 그 투매 물량 나온 것을 본인들이 조금 더 매집을 하는 패턴 형식으로 한일사료는 지금 움직이고 있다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거래대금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밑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셔도, 자, 파란색은 세력들이 일부분 매집한 물량들의 차익을 보고 있는 강도를 뜻하는 거고요. 반대로 빨간색은 세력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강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눈으로만 여러분들 보셔도 파란색 대비 빨간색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들 확인이 되시죠? 결국에 이 물량들이 전부 다 나가기 전까지는 시세는 계속해서 위로 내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7670원이 끝이 아니라 2배 이상 갈 수 있는 재료도 충분히 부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미 정답은 나왔죠. 내가 굳이 손실 보고 있다고 해서 현 시점에서 매도를 진행하고 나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여러분들 한일사료 모멘텀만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셔도요. 일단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곡물 창고를 이번에 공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은 보통 세계 곡물 점유율 70%가 전부 다 우크라이나 쪽에서 나옵니다. 전부 다 우크라이나 쪽에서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30%를 제외하고 70% 육박하는 점유율 자체가 우크라이나 쪽에서 나오는데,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수출을 진행을 하겠죠. 각국 나라로. 근데 여기를 러시아가 이번에 공습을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곡물 품귀 현상이 일어나겠죠. 자, 근데 품귀 현상만 일어나도 이게 하나의 테마가 형성이 되는데 여기에 곡물 가격도 위로 치솟는다는 겁니다. 결국 사재기 현상이 발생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슈로. 이 이슈가 만약에 붙으면은 한일사료는 워낙 사료 관련 테마로 대장 역할을 했었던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의 상승 꾸준히 위로 계속 올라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이 이슈가 여러분들 단기적인 이슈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중장기적인 이슈로도 부각이 될 수가 있다는 거 꼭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바닥에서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자, 특히 10월 첫째 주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흥구석유라는 종목을요, 정확하게 바닥에서 매수 진행하시라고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렸습니다. 그 결과 바로 급등 시원하게 나와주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겼는데, 옆에 보시면은 흥구석유 포착 기준 62% 상승, 그 위로 SY부터 다양한 종목들까지도 있는 모습이죠. 자, 근데 아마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단순히 글로만 쓰고 여러분들 말씀드려봤자 절대 신뢰 못 가져요. 내가 직접 눈으로 보질 못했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에 대한 실력, 그러니까 정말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흥구석유를 추천을 도와드렸는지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자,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 자, 보시는 종목은 흥구석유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 같이 10월 5일 오후 1시에 정확하게 테러 포착 신호를 제가 체크를 하고 나서 추세 하단에서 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때가 10월 5일입니다. 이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매수 사인을 드렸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확실하게 단기간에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옆에 보시면 구독자 세력포착 선물 종목 흥구석유 매수가 6,300원 이하, 목표가 10,000원 이상, 손절가는 6,200원, 매수 근거까지 명확하게 말씀을 도와드렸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제 개인 연락처죠. 010-8000-4013번으로 이번에는 742분에게 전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흥구석유 수익 실현을 하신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이 감사의 답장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일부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에게 소정의 선물까지도 보답을 하고 싶다라고 답장을 주신 분들도 계셨지만, 자, 제가 여러분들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은 단순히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그걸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절대 부담 1도 안 가지셔도 됩니다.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 세력포착 공략주를 기대를 하시고요. 영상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써서 문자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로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진행하면은 고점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지체 없이 영상 아래 나와 있는 010-8000-4013번으로요. 숫자 1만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여러분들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일사료 주주분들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실 겁니다. 나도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단기간에 이런 시원한 급등 나오는 구간들의 수익을 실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마 나름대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로 진입하지만 매번 고점, 급락이 나오는 경험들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을 하시는 거죠. 그럼 이렇게 고점에서 잡는 습관 여러분들 버리지 못하면 수익도 절대 뒤따라오지 않습니다. 결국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야 가장 확실하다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들도 저희 구독자분들처럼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전부 다 바닥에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10월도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1분 정도 굉장히 자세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하나 해드릴 테니까 이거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